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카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이 꾸준하게 지금 요 하루 빼놓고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외국인이 조금 소량은 들어왔는데 연기금 쪽에서 들어온 거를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연기금 쪽에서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이십이일 날 말씀드린 요까지 왔고, 그러니까 카카오는 여기서 한번 매수, 여기 매수, 여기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매수가 됐다 그러면 아직 평균가는 아직 안 왔어요. 그러면 평단이 오게 된다면 쉽게 얘기해서 반절은 일단 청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 가격부터는 또 청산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게 된다 해도 얘는 rebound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Rebounding. 여기서 뭐 이 고점을 넘어간다 이런 게 아니라 이탈된 전저점, 전고점, 뭐 이쪽 라인에서 계속 매도를 치면서 가셔야 돼요. 비중 조절하면서 가셔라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뭐 칠만 육천 원 정도? 칠만 팔천 원이네요. 거기서부터는 또 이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또 볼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상으로 이제 일월 이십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 하락 목표치는 오고 이제 rebounding은 나왔어요. 그러면 얘는 없어진 거고, 그다음에 얘도 이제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요 하락 N장은 좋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없어진 거예요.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말하면 여기가 지금 이탈된 전저점 구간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조금 비중 조절을 했어야 되겠죠. 팔만 팔천이백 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구간이. 요 구간을 만약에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그냥 요런 N자형 정도 상방으로 봤을 때 여기서 요만큼 올라왔으니까 눌렸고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구만 한 오백 원 정도? 그리고 슈팅이 나오면은 요 전고점 자리나 요, 요 정도 자리, 요, 요 이탈된 전저점 있잖아요. 요 정도 자리나 구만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러면 요, 요까지 갔을 때 눌렸을 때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백이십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또 뭐 이런 N장이 또 이렇게 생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으로 올라갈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하단으로 보게 된다면 만약 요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봉상으로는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렇게 얘는 칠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칠만 삼천 원이니까 그 구간서부터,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보다는 요 N장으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